펭귄 삽니다. 오케이. 185만 원 주섬. <laughs> 나 펫을 뭐 사지? 펫을? 야, 갈강 이거 귀엽지 않아 근데? 난 디노보이 아니면 갈강 살라 그랬거든? 갈색 강아지? 이거 닥스훈트 존나 귀엽잖아. 나 닥스훈트 제일 좋아해. 갈강 코에 블랙헤드가 아니라 이거 그거잖아. 수염 디노는 장난하냐고. 왜? 야, 디노보이 이거 디노걸 얘들 근본 펫이야. 또 매한분들 이거 옛날 메이플 안 한 놈들이 또 이거 깝치네 그냥. 어? 갈색 강아지 한번 삶았냐고. 뭘 또 삶아 삶기는. 오케이, 디노보이 가자. 야, 디노보이가 더 귀엽다. 어, 사버렸어. 어, 디노보이. 디노, 야, 귀여워 귀여워 디노보이. 사랑해? 어? 야. 으. <laughs> 존나 음흉한데? 으. 한성검 10% 삽니다. 한번 해보자. 혹시 파는 사람 자유시장 있을 수 있잖아. 펫은 얼마지? 펫 요새? 펫 이거 캐시 좀 충전해서 팔아볼까? 230만원? 하나에? 갈색 강아지 이거 산다는 애는 선받으라고? <laughs> 왜?
옛날 메이플에서 유명한 사기 중 하나인 갈강튀 펫을 판매하는 유저한테 갈색 강아지 펫을 산다고 한다. 판매자는 그 말을 듣고 캐시 샵에 들어가 현질을 해서 갈색 강아지를 구입한다. 그리고 구매자는 그 갈색 강아지를 안 사고 튄다. 다른 펫에 비해 인기가 없는 갈색 강아지를 이용한 사기 중 하나이다.
진짜 먹튀해? 뭐 사이코야? 펫 240에 데려가세요. 갓 태어난 3마리 울고 있어요. 응해? 야, 물어나 볼까? 펫 3마리 누구누군가요? 갈강도 가능한가요? 갈강은 사양률이 높아서. 야, 진짠가봐! 아, 갈강은 주문이 안 돼요. 갈강은 발주가 안 돼요. 갈강 먹튀가 많아서요. 아, 뭐야 이거. 전봉이. 갈색 강아지 파나요? 고추 걸고? 아니 이거면 잠깐만. 아, 충전해서 하나 팔까 얘한테? 팔게 그럼. 기다려봐. 나 충전해올게. 기다려봐. 월드코인 정상적으로 구매됐습니다. 오케이. 맞지 맞지. 야, 말 잘 듣고 잘 살아라 갈색 강아지야. 아, 백호펫 산다고? 오케이. 아기 백호. 야, 너는 내가 취향을 교정시켜줄게. 너는 백호 말고. <laughs> 야, 넌 갈강이다. 너는 갈강이야. <laughs> 아, 진짜 싫으면 말해. 아니, 아, 싫으면 내가 이거 다시 아기 백호로 줄게. 아, 진짜 싫으면 말해. 갈강으로 가자 우리. 아니, 갈강으로 가. 아, 갈강해. 10만원 돌려줄게 대신에. 대신 200, 대신 230. 아, 갈강. <laughs> 불쌍하지도 않냐 얘가. 아니, 안 불쌍해? 아, 불쌍하잖아. 아, 갈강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나이스. 갈강 한 명 늘렸다. 갈강 한 명 늘렸어. <laughs> 뭔 강제 입양이요. 땡이 산다고? 오케이 오케이. 팜.
뭔 땡이야, 씨발. 너도 갈강이야. 일로와, 너 일로와. <laughs> 아, 싫으면 말해. 아, 진짜 싫으면 말해. 아, 진짜 싫으면, 아, 진짜 싫으면 말해주세요. 진짜 싫다. 그럼 대시 섬. 야, 봤네. 다들 갈강 봤네. 어? 그래, 갈강 귀엽잖아. 어? <laughs> 너는 네가 갈강 원했잖아. 뭔 저도 10만 요야. 뭔 씨, 그게 다른 그거지. 펫 더 사실 분 있나? 뭔 갈강년이요. <laughs> 갈강이가 있어. <laughs> 떼찌 이질하고 있네. 어, 그래. 얼마나 귀여워. 뭔 아니 갑자기 나와서 갈강을 해야. 야, 자시로, 야, 그 펫 살 사람 혹시 있으면 자시로 삼 자시. 야, 지금 펫 시세 얼마야? 200? 오케이, 오케이. 그럼 190 팔게, 190에. 갈강 팔 건 150 팔아라. 아, 아무 펫이나 팔게. 펭귄 삽니다. 오케이. 185만 원 주섬. 188만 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싫어? 아, 진짜 싫어? <laughs> 아니, 시추 멍멍이면서 강아지 가야지. 아, 진짜 싫어? 아, 이걸 진짜 싫어하네. 어? 불쌍한 강아지 제가 데려갈게요. 아이고. 아, 또 주인이 나타났네. 어. 원숭이? 180에 팔게. 원숭이가 뭐야? 아, 이거야? <laughs> 아, 싫어? 아, 진짜 싫어? 아니, 저 마우스를 갈강에 올려봐. 이 눈빛 보고도 얘, 응? 얘 버릴 수 있겠어? 알았어. 아이요. 갈색 고양이. 어, 갈색 고양이, 갈색 고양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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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님은 175에 팜. 아니다. 185에 팜. 아니, 근데 뭔가 175에 팔면 뭐 갈색 강아지한테 뭔가 못할 짓 하는 것 같아. 어? 아, 갈색 고양이. 아, 고양이 달라고 하나? 강아지인 줄 알았네. 아, 뭐야. 아, 잘못 봤어. 아니, 강아지 달라는 줄. <laughs> 아, 갈색 강아지 싫냐고. 아, 지금 싫으면 싫다 말을 해, 그냥. <laughs> 알았어. 야, 근데 아무리 봐도 얘가 더 귀여운데? 검정돼지 한 마리. 잠깐만. 한번 물어나 보자. 아, 제발. 아, 이제 안 할게, 이거. 아, 한 번만 지금 이거 좀 받아다오. 갈강 좀. 아, 씨발. 윤석철 트리오? <laughs> 씨발. 이거 뭐야, 씨발. 펫 얼마야? 185만. 미니카고 가능? 갈강이면 DC. 어! DC 해줄게. 10만원 깎아줄게. 10만원, 10만원.
<laughs> 아니, 10만원 깎아준다고. 170, 170, 15 깎아, 15. <laughs> 갈강이지. 어? 아이고, 윤석철 트리오님. 아, 갈강 170에? 잘 가라. 아니야. 저 애견이님. 아이씨, 뭐해. 아이씨. 뭘 금지법에 어떻게 생각해. 빨리 사, 빨리! 아, SP도 살 거야? <laughs> 아이고, 갈강 털었다, 씨발. 디노야, 일로와. 사랑해. 깡! <laughs> 슬롯 두 개랑 팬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슬롯 두 개랑? 팬더랑? 아니, 나 이 씨발, 그냥. 씨발, 사람을, 어? 사람 뭘로 보고 그냥, 아우, 씨. 예. <laughs> 뭘 못생겨, 뭐 환불이 어딨어요, 어? 보여드릴까요? 돈 보소, 돈 보소. 개새끼야. 아, 왜 굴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왜 물려 그래? 아!
얼라들리에서 드래곤 관장 만나는 길에 얼음동굴.
아, 이거 피나는 거 봐봐. 이런 개새끼, 진짜. 이거 완전 개새끼네.